안녕하세요. 여기는 만물입니다. 수요일 새벽 물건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것만 차근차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골뱅이입니다. 삼만 원 합니다. 오늘은 골뱅이가 씨알이 크네요. 청어는 십사 미가 만 칠천 원 합니다. 뱅에돔이라고 하죠. 육 미가 이만 사천 원 하는데 씨알은 중짜입니다. 이십 미짜리는 이만 원 합니다. 백가자미는 이십 미가 만 오천 원 합니다. 삼치 보세요. 팔 미인데 이만 원 합니다. 씨알이 그다지 잔다마가 아닙니다. 전어는 삼천포 건데 키로수는 칠 킬로그램 나옵니다. 삼만 원 합니다. 병어는 팔 미가 만 팔천 원 합니다. 오늘 병어가 쌉니다. 만 오천 원 합니다. 까치복이라고 하죠. 키로에 사천 원대입니다. 꼬막은 서해안 건데 대짜예요. 키로에 이천 원대 이만 원 합니다. 오늘 오징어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칠만 원 합니다. 서해안 건데 씨알은 대짜고 선도는 좋죠. 병어 보세요. 통영 건데 마리당 팔천 원 머리 삼십이만 원 합니다. 선도도 좋고 씨알도 대짜입니다. 농어는 키로에 오천 원대입니다. 씨알은 대짜예요. 오늘 밴데기 사가지고 가셔갖고 젖을 담으세요. 이십 킬로그램짜리인데 젖을 담을 정도로 가격이 쌉니다. 사만 원 합니다. 전어는 칠 킬로그램짜리죠. 볼락은 삼십 미가 사만 오천 원 하는데 씨알이 엄청나게 크고 좋습니다. 칼치는 통영거입니다. 십삼만 원 합니다. 보통 육십오 미에서 칠십 미 나옵니다. 붕장어는 특대예요. 키로에 만 원대입니다. 어느 곳 갔다가 배를 갈라서 노릿노릿하게 구워서 먹으면 맛나고 좋습니다.
네, 오늘은 선어가 그다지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목포 물건이든 동해안 물건이든 선어가 전혀 없지요. 통영 칼치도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네, 선어가 전혀 들어오지가 않아 저희도 물건을 많이 사입하지를 못했죠. 병어 좋죠. 서해안 오징어도 때깔은 좋죠. 선도는 씨알도 굵고 가격이 좀 나가죠. 칠만 원 같으면은 가격이 원상태로 옛날 그 모습으로 돌아온 겁니다. 오랜만에 전어를 갖다 놨으니까 이 전어 사다가 소금구이 해갖고 잡수세요. 맛나고 좋죠. 네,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소개를 마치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